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만에 좀 녹화를 방송 끄고 하는데, 여러분들이 요즘 따라 질문을 많이 하는 게 있어요. 제가 지금 아이디가 챌린저는 하나 1100점 아이디가 있고 하나는 780점짜리 아이디가 있는데, 제가 솔랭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를 좀 풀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따로 녹화를 찍고 있어요. 질문 항상 많이 하는 것들을 이제 모아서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뭐 간단하게 말하고 넘어가는 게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니까 최대한 간단하고 간단한 것 같아도 딥하게 좀 들어가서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제 생각에는 티어마다 다른 것 같아요. 아펠리오스 같은 경우는 챌린저에서는 픽률 60%의 1tier고 저 티어에서는 막 5tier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요, 여러분들 원딜은 솔직히 말하면요, 당연히 이제 그런 메타가 있어요. 이 원딜하면 무조건 이긴다 메타가 또 있고, 이것만 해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게 있거든요. 저는 그냥 요즘 따라 느끼는 건데 원딜은 20개밖에 안 돼요, 챔피언이. 그래서 상황에 맞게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상황에 맞게가 제일 어렵잖아요. 그래서 보통 저는 이 기준을 알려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이거 아시나요? 블루는 무조건 선pick이에요. 1pick이. 레드는 이제 후pick이에요. 블루의 이점은 그래서 챔피언을 가져올 수 있다, 이게 장점인데, 여러분들이 만약에 1pick blue가 걸렸어요, 레드가 아니라. 그러면 선pick을 할 때는요, 첫 번째로 제일 자신 있는 거 하시는 게 좋아요. 자신 있는 거. 내가 제일 자신 있는 게 뭐겠어요? 자기 자신이 더 잘 알잖아요. 내가 숙련도 3개 중에서 이거는 선pick 박아도 괜찮아. 그러면 내가 블루를 걸린지 어떻게 하냐면요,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 첫 번째 선택이라고 떠요. 랭크 게임 보시면요, 그게 블루거든요. 내가 1pick이다. 내가 숙련도 있는 것 중에 카운터를 밴하시면 돼요. 카운터를 밴하고 랭크 게임에 들어가시면 편하죠. 레드일 때도 선pick할 때가 있겠죠. 레드일 때는 그래도 어쨌든 간에 상대방 하나하나 두 개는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럼 그 상대방을 보고 괜찮은 픽을 하시면 돼요. 저는 보통 원딜 다 하다 보니까 그냥 제가 싫어하는 거 밴하긴 하는데, 밴이나 뭐 픽이나 그런 거는 그렇게 해주시면 랭크 게임도 좀 더 편해요. 그거랑 상관없이 원딜 챔프 추천 3개만 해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. 지금 메타에 당연히 뭐 추천해드릴 수 있죠. 당연히 해드릴 수 있는데 저는 크게 의미 없다고 봐요. 제가 솔랭 점수 많이 올리는 사람으로서 그냥 여러분들이 원딜은 챔피언이 적으니까 다 연습하시면 좋겠어요. 솔직히 제가 다 올려드리잖아요. 드레이븐 빼고는. 너는 왜 드레이븐 안 해? 할 수 있는데, 드레이븐은 안 해도 점수 올릴 수 있고, 그렇게 주류 픽도 아니고 좀 장인 챔프 느낌이라 제가 옛날부터 안 했었어요. 그걸 안 해도 상관이 없었어요. 프로게이머 했을 때도 지금도 안 하셔도 딱히 상관은 없어서 원딜 챔프 뭐 드분 빼고 20몇 개 되는데 하나씩 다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왜냐면 아무리 5tier 챔프여도 이 원딜을 해야 될 때가 있으니까. 상대방 원딜 보고 픽해, 서포 보고 픽해, 상체 보고 픽해 이럴 수 있거든요. 1순위가 뭐냐면요, 원딜 보고 픽하는 게 맞아요.
내가 상대방 원딜한테 뭐가 이제 불편할지, 내 카운트 칠 수 있는지. 두 번째로 안 나왔으면 무슨 원딜이 나와도 괜찮은 픽을 하는 거죠. 그런 원딜들이 있어요. 뭐 1tier, OP tier인 원딜들이 있어요. 근데 원딜은 웃긴 게 여러분, OP tier든 뭐든 간에 카운터는 존재. 다른 라인은 뭐 mid top은 무상성 이런 게 있는데 bottom은 그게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 제 생각에 그래요. 진짜 개 OP였던 뭐 제리, 아펠리오스 이런 거 아니면 없어요. 오늘은 좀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좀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좀 풀어서 설명드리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오늘 원딜은 제가 딱 하나 짚어서 말할게요. 1pick에서 골라도 카운터를 안 맞을 수 있는 원딜이 없어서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챔피언 추천도 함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궁극적으로 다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다 올려드리니까. 아, 물론 그러니까 자유롭죠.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되죠. 저처럼 좀 딥하게 점수를 올리고 싶으면 다 보고 영상을 다 하는 걸 추천드려요. 기초적인 강의, 무슨 강의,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. 질리도록 말하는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알 거예요. 복싱이랑 좀 비유를 할게요. 복싱은 기본적인 이렇게 펀치를 날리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이렇게 펀치 날리는 거를 하루에 몇 번 연습하세요? 기본적인 거잖아요. 이게 제일 기본을 진짜 연습을 많이 해요. 몇 시간 동안. 뭐 아닐 수도 있긴 한데 많이 해요. 롤도 똑같아요. 제가 기초적인 거 올려준다 해서 내가 막 부실골드를 위해서 올려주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몸에 녹아져 있는 거를 알려주는 거예요. 1100점 찍은 그 노하우를. 말만 기초적인 거지 이 기초적인 걸 토대로 제가 게임을 하는 사람이라 눈높이로 알려주니까 쉬운 거지 그냥 어느 티어든 봐도 무방하니까 항상 제가 댓글 같은 거 하나 보는 거예요. 땅우형 난 마스터 100점인데 이게 의미가 있을까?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의미 있지 당연히. 왜 내가 하던 걸 알려주니까 어느 티어든. 근데 물론 그 친구들은 내가 개인적으로 방송하는 거를 봐도 좋다고 생각해. 나 말고도 구마유시든 바이퍼든 누구누구든 마스터부터는 개인 방송을 보면 본인은 눈이 달라진다 생각해. 항상 유튜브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본캐 솔랭 같은 거는. 그래서 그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포지션도 똑같아. 내가 항상 알려주는데도 여러분들이 항상 물어봐요. 깊게 안 보시니까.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설명드리면, 내가 죽을 각을 잘 봐야 한타 포지션이 잡혀. 내가 죽을 각을 잘 보면 당연히 여길 가면 죽겠다 싶으니까 선을 안 넘지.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. 내가 어떻게 하면 죽을지. 최근에 영화 길복순 보셨어요? 이렇게 하면 PPT래. 길복순이라는 주인공이 어떻게 하냐면요, 자기가 죽을 거 시뮬레이션을 존나 잘 돌려서 미리 이제 안 죽게 해. 똑같아. 롤도 시뮬레이션을 굴려야 돼. 어떻게 하면 내가 최선으로 죽을까, 이 생각을 하면서 난 게임을 해요. 정말 거짓말 한 게 아니라 그런 반응이 되지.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애니 플래시궁에 죽겠어, F가 손가락에 올라가 있는 거야. 반응을 하는 거지. 난 그렇게 해요, 여러분들. 내가 반응속도 빠른 것도 그런 거예요. 머리에서 나와야 피지컬이 나오는 거야. 물론 어린 친구들은 그냥 반응 속도로도 될 수도 있어, 생각 안 해도. 근데 이제 나같이 늙은 사람들은요, 저도 좀 늙었는데 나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30살, 40살 분들 저랑 똑같이 할 수 있어요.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. 여러분들한테 빈말을 안 해요. 50대면 어려울 수 있다 생각해. 50대면 좀 다르게 가야지. 근데 30, 40대 분들은요 충분히 가능하니까 자기가 죽을까가 잘 봐야 한타 포지션이 잘 잡혀요. 두 번째로 원딜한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? 딜이 얼마나 나오는지 알아요? 여러분들은 예를 들어서 0kill 10대 2랑 10kill 0대시 있는데 두 가지를 비교해 볼게요. 0kill 10대시인데 공격적으로 하는 사람이 1번이에요. 두 번째 사람은 10kill 0대시인데 안정적이게 하는 사람이에요. 누가 더 가르치기 쉬울 것 같아요? 첫 번째가 가르치기 더 쉽다? 두 번째보다? 이 사람은 항상 10kill 0대 타는데 왜 이 사람은 더 가르치기 어려운 줄 알아요? 이 사람은 10kill 0대시여도 세게 때려본 적이 없어서 사람 때리는 법을 몰라. 항상 주워먹기만 잘해. 딜량이 항상 낮아. 첫 번째는 미친놈처럼 게임하는데 딜량 1등하고 데스는 많아. 얘가 더 가르치기 쉽다는 거예요, 여러분. 이 두 번째 말하는 사람 이거 찔리는 분들 좀 많을 거예요. 항상 KDA는 좋은데 딜량 낮으신 분들 그런 경우가 있어. 솔랭에서 박아보셔야 돼. 죽어봐야 돼. 잘 컸을 때. 잘 컸을 때 앞에서 깝치면서 딜을 해봐야지 그 맛을 기억해서 다음에 이제 손가락이 움직이거든. 항상 뒤에서 받아먹기만 하던 원딜이면 앞에서 잘 컸을 때 이기질 못해. 역전을 못한단 말이야. 여러분 콜라를 처음 먹었을 때 너무 맛있잖아. 뭐 아닌 분도 있겠지만. 그럼 두 번째 또 맛을 보고 싶어. 캐리를 맛을 보자. 캐리하는 맛을 원딜로 여러분들 두 번째 맛을 잘 봐. 세 번째 그게 더 간단해지고 네 번째는 이제 실수를 안 하게 되는 거지. 피드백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. 혼자서. 저한테 막 돈 주고 간접 피드백 맡겨도 그런 분들도 있지만 그럴 필요도 없어요. 자기 자신 피드백 하려면요 열심히 잘하고 죽어본 다음에 이때 피드백해. 아, 이 사람이 어떻게 했을까. 저는 옛날에 유튜브라는 시절이 많이 업데이트가 잘 안 됐을 때 아, 이때 이 프로게이머는 어떻게 했을까. 아, 좋은데? 이렇게 해볼까? 이런 걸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매드무비 보면서 막 머릿속에 그려놔. 여러분들 영상을 왜 하나하나 보면 좋은 줄 알아요? 영상을 항상 보다 보면요 이런 상황 저런 상황이 안 나올 것 같죠? 제 거 보다 보면 나와요. 똑같이 여러분 상황에서도. 저의 장점이 뭔지 알아요? 매드무비나 대회를 보면 그 상황이 나오잖아요. 나한테 똑같이 대입을 시켜. 솔랭에서 그 상황이 나오잖아요. 딱 똑같이 해버려. 그런 게 잘 돼요. 저는 여러분들도 그걸 배워갔으면 좋겠어요. 그냥 올라오는 거는 보고 흘러 넘겨도 되니까. 그런 거 있잖아요. 공부하다가도 선생님 이건 그냥 흘러 넘겨도 되는데 나중에 나오면 그냥 풀어봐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시험 때 똑같아요. 롤도 그냥 보다가 어? 뭐야 이거 땅우양 영상에서 봤는데 이 상황이 똑같이 나왔네? 이렇게 해봐야 돼. 이게 돼야 돼 형들. 진짜로. 여러분들 영상이 나오면 좋아요랑 댓글만 해주시면 <laughs> 아, 형들이 좀 그런 게 있어요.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는, 아, 물론 질이 좋아야지 좋아요 누르는 것도 아닌데 그냥 열심히 올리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도 좀 힘이 돼요. 제 유튜브는 좀 그게 잘 안 된다. 물론 제 문제, 형들 문제는 아니고 제 작은 바람이고요. 눈에 보이는 걸 다 먹으면 CS는 잘 먹게 돼요, 자동적으로. 근데 거기서 좀 더 노력하려면 솔직히 형들 사설 들어가서 하루에 10분 동안 CS 먹는 거 연습하고 그러기 힘들지 솔직히. 그지? 나도 그럴 것 같아. 내가 뭐 프로게이머도 아니고. 그죠? 처음에 게임을 시작할 때 상대방을 죽이려 하지 말고 미니언을 분당 CS 먹으려고 노력해봐. 그럼 자연스럽게 상대방이 죽어져. 미니언을 먹는 거 선택했는데 딜교환도 되고, 뭐야 미니언이 밀리니까 딜교환이 잘 되네, 이런 거가 돼버려. 우선순위를 미니언으로 두고 게임을 하면 알아서 자연스럽게 먹게 된다고 생각을 해서.
솔랭할 때 마인드를 서포터한테 집중하지 말아요. 10중에 8 정도? 형들 피드백을 하면 서포터가 못해요. 서포터가 항상 답답해요. 이러는데 자연스럽게 서포터 신경 안 쓰고 내 할 거 하잖아? 그게 없어진다? 물론 나도 사람이라 서포터 못하면 지지. 아, 나도 이렇게 말해도 형들 똑같아. 나도 사람인데 어떻게 안 지겠어, 그지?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형들, 서포터를 자연스럽게 신경 안 쓰면 덜 스트레스 받고 내 할 게 더 잘 돼. 저도 옛날에 고등학교 때 멘탈이 진짜 안 좋았어요. 그냥 서포터 존나 짜증나고 내 할 게 더 안 되고 막 스트레스 받고 위에 터지면 그러는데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냅두고 게임하시는 거 추천해요. 그런 마인드 컨트롤도 게임에 많이 들어갑니다. 멘탈적인 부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주저리 주저리 말했는데 오랜만에 이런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. 제가 생각하는 거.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영상이 어느 사람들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많이 생각을 해서 새겨 들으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여기까지 오늘 말하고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영상을 찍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 봐주셔서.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1, 2, 1. 1, 2, 1, 2, 1.